이 오래된 기도 제목이었는데 이 영화가 교회에서 좀 상영이 되어서 좀 지방으로 많이 이렇게 좀 확산이 되도록 기도하고 그랬는데
네, 제주 4.3 사건에 관한 자세한 경위를 알 수 있어서 더 좋았고요. 학생들에게 어떻게 제주 4.3 사건에 대해서 가르쳐야 될지에 대해 조금 생각을 많이 해본 계기가 되어서 의미 깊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정말 우리 자유대한민국의 아이들이 역사를 분명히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영화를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많은 사람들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나라든 부자 나라든 내 나라의 생일은 아는데 자기 가족의 생일 알면서 내 나라의 건국일조차 모르는 나라가 우리나라인데 이 좌우의 이 분열 가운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너무 역사를 모르고 있어요. 이 제주 4.3 사건은 사실 가해자와 피해자가 뒤바뀐 사건으로 지금 역사가 왜곡되어져 있고 잘못 너무나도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런 영화들이 TV나 매체들을 통해서 좀 제발 알려줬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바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근데 과거를 지배하는 자가 미래를 지배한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위험한 것들인데 이 과거의 역사를 왜곡시킴으로 인해서 현재를 뒤바꿔버리는 그런 일들이 현재 우리나라 가운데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안타깝고, 특별히 우리 아이들이 좌경화된 역사 교육을 통해서 내 나라의 국부에 대해서 폄훼하고 나쁘게만 알고 있다는 이런 자체가 굉장히 안타깝고요. 이러한 바른 역사를 전달하는 영화들이 더 많이 좀 만들어지고 알려지고 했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이 있습니다.
이 영화를 본 후에 가장 크게 남는 것은 일단 가슴이 뜨거워진다였습니다. 이 사건을 이 영화를 보기 전에도 이게 왜곡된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막상 이렇게 영화가 제작이 되어서 그 구체적인 그 당시에 살아계신 증언자분들의 얘기를 들었을 때 그 죽어있던 그 심장이 다시 살아나는 것처럼 뜨거운 마음이 들어서 어떻게 이 거짓과 싸워서 대한민국에 다시 알리고 세울 수 있을까, 그것에 대한 상당히 좀 많은 고민을 하게 되었고요. 정말로 이렇게 헌신하시는 분들, 영화를 위해서 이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조그만 발걸음을 떼시는 분들이 앞으로 향후 5년, 10년, 몇십 년 후가 되었을 때 정말로 거대한 발자국으로 기억되었으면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